수년 전 일본 동경. 밤이 되면 수많은 불빛이 빛난다.
그 앞에 마이크.
아, 네네.
네. 혹시 저희 동기 이주영 기억하시나요?
아, 주영이 기억합니다. 지금 연락이 안 돼요. 그럴 애가 아닐 텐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마치 샴페인 마시는데 멸치젓갈 먹는 느낌이랄까요? 아, 영화의 애정이 굉장히 많은 친구였습니다. 저랑 학창 시절에 기자실도 같이 했었고 철학이 남다른 친구였죠. 6, 7년 전인 것 같은데 영화다 만난 친구랑 결혼하고 부부가 같이 일본 유학까지 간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 후로는 연락이 안 됩니다.
작품 구상을 하고 있었어요. 뭐랄까 아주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운 아주 내추럴한 작품을 만들고 싶었는데 영감이 떠오르질 않았죠. 그때 전화 한 통이 왔어요. 한국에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영화를 안 하겠대요. 할 필요가 없대요. 지 인생이 영화라나 뭐라나. 그래서 지금 어디냐고 물었죠. 만나자고. 대답이 없었어요. 근데 그때 수화기 너머로 그런 소리가 들렸어요. 아주 자연스러운, 아주 내추럴한.
이곳에서 농사를 시작한 지 60년이 넘으신 할아버지. 할아버지는 낯을 많이 가리신다. 형은 이곳에 온 지 6개월쯤 된 새내기 농부다. 형과 할아버지는 특별한 관계이다.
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내가 영어 한 것도 모른다.
나는 어느 정도 유대관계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쌤 남이네.
우리 엄마가 있잖아. 엄마의 아빠가 있을 거 아니야? 그러면 나한테는 외할아버지잖아. 근데 이 외할아버지의 아버지가 있을 거 아니야? 그 아버지의 형제의 자식인 거지. 그러니까 뭐 나랑은 거의 남남이지 뭐.
너 타볼래?
아, 바카스에?
응, 그래, 그래.
아, 예.
타봐라, 한번 먹어봐라. 맛이 어떻는고.
예.
먹을만 하나?
아, 예, 맛있네. 예.
그래.
예.
좀 더 타줄까?
아니, 괜찮습니다. <laughs> 예, 예.
괜찮나? 예. 이래 담으면 이게 기력이 회복된단다. 몸이 좋단다. 아.
그리고 할아버지는 트랙터도 있고 농약 뿌리는 뭐 기계 같은 것도 있고 경운기도 있대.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사실 그걸 살 돈이 없다. 그거 얼마나 비싼데 그게. 그래갖고 나는 뭐 할아버지를 이용한다기보다는 내 노동을 제공하고 할아버지의 돈 대신에 할아버지의 어떤 그런 기계와 노하우를 이제 배우는 거지. 뭐 그런 관계지 뭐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그래. <laughs> 예. 뭐, 어?
저 이렇게 궁금한 거 있는데 중간중간에 올라온 애들 저건 뭐예요?
아,
저거 뭐예요?
저게 피라는 거야. 피라는 건데, <laughs> 이제 논에 피들이 많아. 그래서 이게 한 번씩 뽑아주지 않으면, 이 영양분을 다 이렇게 막 피가 다 빨아먹어가지고, 나중에 이제 이 나락이 아니, 이게 많이 없어. 빈 껍데기가 많아져.
음.
이 피가. 근데 잘 구분이 안 돼.
왜?
지금 자?
왜?
피가 뭔지는 알아.
피?
어, 눈에 피.
피 쌍피지 피는.
아,
피가 쌍피지 뭐 씨.
형과 할아버지는 서로를 필요로 하는 끈끈한 파트너이다.
한잔 합시다.
그래가지고 예. 예. 그 신주쿠에 가면 그 조그만 식당들이 많거든요. 그 심야식당에 나오는 그 조그만 있잖아요.
신주쿠가 아니고 있다, 얘가. 신주쿠가 중요한 게 아니고, 빨리 결혼해야 된다니까.
예.
내가 지금, 뭐 우리 딸내미 요미하고, 요 사는 친구 있다, 보노보노하고, 가더라고.
결혼예.
같이 놀러 다니고, 그게 최고지, 뭐, 신주쿠 뭔데, 지금. 신주쿠 가지고, 뭐, <laughs> 신주쿠 애들하고 가야지.
아니 신주쿠에 가면 애들 애들.
애들하고 신주쿠 데리고 가가지고, 맛있는 거 먹고, 목욕도 하고, 이래야지 재밌어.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, 청춘도 아니고, 뭐, 여자도 없는데, 뭐, 있다고 가가지고 술 마시고 놀고 하노. 아이, 빨리, 결혼해가 아도 놓고, 그래가지고.
저렇게 혼자 놀면 재밌나?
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건데? 뭐하고 살 거냐고. 장사? 장사는 돈 안 드나? 일본에서 있는 돈 또 다 까먹고 왔으면서 장사는 뭔 돈으로 할 건데? 사천에 땅을 팔라고? 그걸 와 파노? 그 작은 할아버지가 농사 잘 짓고 있는데. 지랄 지랄로 네가 와 할배를 걱정하노? 아이고야, 할배도 다 돈이 되니까 하지. 네가 그기 한마지기 얼마 쓱 버는지 몰라가 그라제. 그 땅이 어데 한두 평인 줄 아나? 꽤 되지. 한 10,000평쯤 되나?
작물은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크는 기라. 그만큼 정성과 애정으로 키워야 한다. 그러니까네 늘 근면 성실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착실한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 기라.
아따, 넓다.
이게 농심인기라.